안녕, 다들 밥 먹었어? Virtual Youtuber 만카로야. VRChat의 아바타 올리기 편, 이번엔 Booth 편이 될 것 같아. Booth 사용법은 내가 예전에 설명한 적 있으니까 링크를 참조해줘. Booth에서 아바타를 구매했다고 쳐보자. VRChat 아바타를 구매를 했다면은 기본적으로 VRChat에 맞게 세팅을 해놓은 경우가 많아. 구매했던 상품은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아준 다음에 압축을 풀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압축을 푼 파일이 나오게 돼. 그러면 안에 유니티 패키지 파일이 보통은 보일 거야. 만약에 없다면은 직접 설정하는 다른 강좌를 참조해 주길 바래. 나중에 올릴게. 그러면 이 유니티 패키지 파일을 어쩌면 되느냐? 그냥 끌어서 넣어주면 돼. Import. 이렇게 import가 끝나고 나면은 아바타 파일을 찾으면 돼. 보통은 prefab이라는 확장자로 되어 있고, 클릭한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 점 에프비엑스라고 되어 있지. 이건 그냥 모델 파일이고, prefab이라는 폴더가 따로 있는 경우는 그걸 클릭해주면 돼. 그러면 아래쪽에 prefab이라고 적혀 있어. 이 세 개가 이제 각자 세팅을 다르게 한 버전인데, 꺼내서 확인해 보면은 이것은 그냥 제작자가 따로 세팅을 해놓은 경우야. 입맛대로 고르라고 한 거겠지. 그러면 난 기본 세팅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 올려준 다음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눌러서 클릭해서 움직여주면은 dynamic bone도 들어갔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 보통 Booth에서 판매를 한 경우 이렇게 dynamic bone 그리고 기본적인 표정 설정들 이런 것들을 전부 세팅해 가지고 판매한 경우가 대부분이야. 그 다음에 컨트롤 S 눌러줘 가지고 유니티 파일 한번 저장해 준 다음에 이 파일을 클릭한 상태로 VRChat 에스디케이를 클릭해서 Show Control Panel에서 Builder, Build and Publish를 누르면 돼. 그렇게 하면 약간의 로딩이 끝난 다음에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아바타 이름, 자신이 설정하고 싶은 아바타 이름 설정해 준 다음에 description은 그냥 찾기 쉬우라고 되어 있는 그냥 설명문 같은 거야. 굳이 입력 안 해줘도 돼. 그 다음은 content warning, nudity, sexuality, blood, gore, reality, violence, other 엔에스에프더블유. 이거는 이제 야한 거 또는 잔인한 거 또는 리얼하게 폭력적인 거, 그리고 기타 주의사항 이런 것들이 있으면 content warning을 일단 체크를 해두는 게 좋을 거야. 다음은 sharing. Private이랑 public이 있는데, private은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가져가서 쓸 수가 없어. 그리고 public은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내 아바타를 복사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Public으로 해두면 친구들이랑 공유하면서 놀 수 있긴 하지만 Booth에서 판매한 아바타들은 대부분 약관상으로 public 사용을 막아두는 게 대부분이니 private으로 체크해서 업로드하도록 하자. 그 다음은 업로드 이미지. 처음 업로드할 때는 반드시 설정이 되어 있고, 씬 화면으로 돌아가서 확인을 해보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비추고 있는 이 화면을 업로드 이미지로 이렇게 설정을 해놔. 그 다음 이거를 체크해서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면은 VRChat 아바타로 업로드가 성공이 돼.
자, 이런 화면이 뜨면은 VRChat에 자신의 아바타가 업로드 되었다는 거야. 원래는 VRChat 화면에서 아바타 바꾸는 것까지 보여주고 싶었는데 현재 VRChat에 버그가 있어가지고 아바타가 변경되지가 않네. 아무튼 내부에 들어가서 확인해보면은 아바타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야. 이렇게 Booth에서 산 아바타를 VRChat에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아봤어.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보자. 다들 그러면 빠이빠이. 제발 또 와줘.